안녕하세요, 지구입니다. 오늘은 인스탁스 미니 십일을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왔고요. 우선 필름이 들어있고 미니 앨범도 구성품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카메라, 그리고 이건 케이스. 너무 예쁘죠? 제가 배터리는 원래 하나 주는데 두 개를 샀어요. 혹시 언제 또 사야 할지 모르니까 그냥 미리 사놨고요. 그래서 배터리는 총 세 개입니다. 우선 카메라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무슨 설명서가 있고요. 어, 이거. 이거 버튼에다가 붙인. 오, 너무 예뻐. <laughs> 배터리가 하나 더 있었네. 배터리를 왜 이렇게 많이 샀지? 아, 배터리가 하나 더 있었네요. 배터리 네 개나 됐네. 그리고 이 끈도 있고요. 설명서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. 배터리가 총 네 개예요. 네 개. 배터리가 네 개나 있어요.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. 이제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. 이런 거 해본 적이 오래됐는데. 이건가? 이거는 조금 이따 걸게요. 몰라서. 이거, 이거 그거예요. 여기 이렇게 다는 거. 얘를 해도 되고 얘를 해도 되고. 여기가 배터리 넣는 것 같아요. 이 배터리를 넣어보겠습니다. 배터리 여기다가 넣어볼게요. 배터리 여기다 넣었고요. 필름 넣는 곳에 필름을 넣어볼게요. 나름 공부를 한다고 찾아봤는데 정확히 잘 아는지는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필름이 두 개 들어있어요. 이렇게 필름을 빼고 여기 노란색 부분이 있잖아요. 이 노란색을 여기 노란색 부분에 이렇게 끼워야 한다 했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눌러주고 눌러주고 여기를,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되거든요. 한번 찍어볼게요. 왜냐면 첫 장은 그냥 보호 필름이 <laughs> 나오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.
보호 필름이 나옵니다. 셀카 모드로 하려면 이렇게 당기면 되거든요. 맞나? 이렇게 하나 했는데 셀피 모드라고 여기 써있거든요. 이렇게 당겨서 셀피 모드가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잖아요. 여기서 얘 하나를 이렇게 하면 셀피 모드가 되는 거예요. 이 센서를 가리지 않게 조심해서 한번 찍어볼게요. 어떻게 찍어야 잘 나올까요? <laughs> 너무 어렵다. 그냥 한 장 찍어보겠습니다. 아니, 한 장 찍어볼게요. 와, 진짜 기대된다. 처음엔 이렇거든요. 근데 점점 나올 텐데. 헉, 원래 이래요? 왜 안 나와? 응? 나 뭐 하는지? 헉! 너무 가까운데. 너무 가까워. 사진 찍는 방법이 참 어렵네요. 저는 사진을 너무 못 찍는 것 같아요. 사진이, 사진이 보이지도 않아. 첫 장인데. 혹시 몰라. 잘 나왔을 수도 있으니까. 어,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처음 찍은 것보다. <laughs> 좀 더 연습을 해볼게요. 너무 못 찍어서 멀리서. 여기 앨범 이렇게 넣는 건가 봐요. 어, 생각보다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? 되게 생각보다 두껍네요. 생각보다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필름을 버렸네요. <laughs> 너무 못 찍었어. 이렇게 찍으면, 첫 장을 찍으면 보호 필름이 나와요. 처음에, 맨 처음에 찍으면 보호 필름 나오고 두 번째부터 이렇게 나오는데 뒤에 사진이 나왔는데 너무 못 찍어서 제가 열심히 찍어본 다음에 영상에 사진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한번 붙여볼까요? 예쁠 것 같은데. 근데 이게 접착력이 스티커가 안 좋다는 말을 들었어요. 이렇게 하는, 이렇게, 이렇게. 어, 이렇게 닫아놨는데 사진 찍힐까 봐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하얀색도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. 근데 여기 이 스티커가 있는데 이걸 붙여야 접착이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없는 것도 예쁘기 때문에 이건 다음에 사용을 할 거고요. 이렇게 몇 컷이 남았는지 볼 수 있어요. 지금 여덟 컷이 남았어요. 제가 두 장을 찍었기 때문에 여덟 컷이 남았습니다. 보이시죠? 아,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
크기는 필름통부터, 필름통부터 작더라고요. 그래서 이만해요. 진짜 그냥 필름통 요만큼? 이렇게 카메라 언박싱은 해봤고요. 근데 제가 처음 해봐서 너무 모르는데 둘 다 사진이 예쁘게 나오지 않아서 제가 영상에 더 첨부해서 사진을 넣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투명 케이스도 시켰거든요, 제가. 근데 투명 케이스가 아직 도착을 안 해서 이거는 원래 구성이 있었고 이렇게 끈도 들어있습니다. 똑딱이로 돼 있어요. 카메라를 이렇게 넣는 거예요. 예쁘다. 너무 예쁜데. 그리고 이걸로 이제 여기 옆에를 걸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이렇게 돼요. 메고 다닐 수 있겠네. 너무 예쁘네요. 빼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. 이렇게 저도 필름 카메라를 처음 사봐서 많은 정보는 못 드리지만 한번 언박싱을 해봤습니다. 폴라로이드 사용을 많이 해보고 그래서 그때는 사진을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이게 너무 못 나와가지고 지금 뒷장이 있는데 다시 찍고 잘 나온 걸 여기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